우리가 순종할 때에 큰 복을 내려주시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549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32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줄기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 문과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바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을 축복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성막을 다 완공하고 모세에게 가져와서 모든 것에 대해서 점검을 받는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성막 이야기는 성경 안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된다는 것을 벌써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단일 주제로서 제일 많이 말씀하신 것이 바로 이 성막에 관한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무려 50장에 걸쳐서 성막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마는 출애굽기 말씀 밖에서도 이 성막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 안에서만 해도 하나님께서 성막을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명령을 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지었더라. 그러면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앞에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식양대로 크기대로 또 그 용도대로 그렇게 지었다 하는 것을 재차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성막에 대해서 성경 말씀은 많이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성막의 이 본질, 그걸 우리가 떠올려 보면 대부분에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성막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 임재의 상징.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경은 성막에 대해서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고 있고, 1차 하나님 말씀하시고 성막의 식양에 대해서 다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성막을 다 건축하고 이제 성막 건축을 완성하는 장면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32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기 이 성막의 두 이름이 동시에 나왔네요.
먼저는 공식적인 명칭은 아마도 성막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임재의 상징, 이걸 보여주죠. 그 다음에 회막이라고 또 부르고 있습니다. 같은 이름인데 회막은 미팅 텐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는 거예요. 모이는 거는 교제를 위한 거죠. 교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주셔서 이곳에서 교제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은 한편 하나님 임재의 장소이고 또 회막이라고 부르니까 또 한편 하나님과의 교제의 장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역사를 이제 다 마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 성막을 모세에게 가져왔습니다. 이제 가져왔는데 하나하나 점검하는데 아주 꼼꼼하게 아주 세밀하게 점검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점검의 내용을 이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면 성막의 그림이 머릿속에 이제 훤하게 그려지게 되겠지요. 벌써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고 성막의 그림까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고, 그래서 이제 성막하면 이제 여러분 마음속에 다 그림으로 그려지는 줄 압니다. 자, 그럼 한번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곧 막과, 이 막은 위에 덮는 막을 말하는 거죠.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널판은 성막의 벽체를 말하는 거지요. 조각목으로 널판을 만들어서 이어 붙였습니다. 그 띠들과 넘어지지 않도록 그 널판들을 연결하는 띠, 그 기둥들, 이제 성소 들어가는 문과 지성소 들어가는 문은 기둥을 세우게 되어 있죠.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여기 이제 두 가지만 나와 있는데 이 덮개는 네 번 덮게 되어 있죠. 네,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다음에 가리는 휘장, 이거는 성소에 들어가는 문, 그 휘장이고, 또 지성소에 들어가는 문 휘장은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를 놓아서 만들게 되어 있죠. 그 휘장들을 말하고 있고, 증거궤와, 이 증거궤는 지성소 안에 오직 하나의 기구만 놓여 있죠. 증거궤입니다. 증거궤라고 하기도 하고 언약궤라고 하기도 하고 법궤라고 하기도 하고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그 채들과 이렇게 둘러매는 채들, 그 다음에 속죄소. 속죄소는 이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 이 증거궤의 윗뚜껑을 말하는 거죠. 속죄소라고 그러기도 하고 시연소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 이제 성소 쪽으로 나갑니다. 나가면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 진설병상이고, 그 다음에 37절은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등잔대에 관한 설명이고, 그 다음에 38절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이 내용들을 만들고, 그 다음에 39절 놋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여기는 이제 밖에 나와서 번제단과 물두멍에 관한 설명이죠. 그 다음에 40절부터는 울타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뜰문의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문은 하나밖에 없죠. 동쪽 문. 그런데 이 문은 뭐 아주 견고하게 만들어 놓은 문이 아니고 그 누구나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휘장으로 막아놓은 문입니다. 거기도 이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 휘장을 만들게 되어 있죠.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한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이제 41절은 제사장 복장에 대해서 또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그래서 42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쳤다. 그리고 마지막 43절 말씀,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성막의 기구를 다 완성하고 모세가 최종 점검을 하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 성막 건축의 역사가 다 이루어졌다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 생략되어 있습니다마는 우리는 앞에서 말씀을 쭉 읽어와서 얼마든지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는데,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성막 건축의 모든 식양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고, 그리고 브살렐, 이 성막 건축의 책임자를 임명하고, 그 다음에 오홀리압, 성막 건축의 보조자도 임명을 하고, 그 다음에 성경에는 지혜로운 사람들 이렇게 나와 있죠. 실질적으로 뭐 베를 짜고 세공을 하고 또 나무를 맞추고 많은 일꾼들이 필요했겠지요. 지혜로운 사람들이 힘을 합하고, 그 다음에 모든 백성들은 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자원하는 심정으로 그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모든 물품들을 아낌없이 하나님께 바쳐드렸습니다. 이 아름다운 역사가 한데 이루어져서 오늘 이 성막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하나님 임재의 장소가 완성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32절에도 나오고 42절에도 나오고 43절에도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만들었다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때 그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로부터 모든 평민 이스라엘 백성에 이르기까지 중간 일꾼들, 브살렐, 오홀리압, 지혜로운 건축자, 이런 사람들 모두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다 힘을 합하여서 오늘 하나님의 성막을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방금 읽어드린 이 32절, 42절, 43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었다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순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내가 판단하기에 내 생각에 뭐 이게 더 좋아 보일 것 같아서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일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감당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정신을 찾아볼 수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성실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실함. 그냥 매 구절 구절 한 단어 단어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성실함이 그냥 뚝뚝 묻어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하는 둥 마는 둥 불평 불만에 가득해서 그렇게 감당해서는 안 되는 거지요. 성실함으로. 이 성실함을 다른 말로 바꾸면 신실함입니다. 신실함. 믿을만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거지요. 이 모든 역사를 다 감당했을 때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셨겠지요. 그 복 중에 최고의 복이 뭡니까?
성막은 하나님 임재의 장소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임재하는 큰 복을 허락해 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성막 건축을 완성하고 최종 점검을 하는 이 모든 장면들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오늘 이 모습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 일들을 잘 감당하시고, 두 가지 덕목이 나왔지요. 한 가지는 순종함으로, 한 가지는 성실함으로 잘 감당해서 하나님의 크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막 건축을 다 완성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을 완성한 후에 하나님의 큰 복을 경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순종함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또 성실함으로 감당해서 하나님의 큰 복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모든 성막을 완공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그 복을 달라고 간구하는 모습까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순종함으로 감당하게 도와주시고 또 성실함으로 감당해서 하나님의 큰 복을 경험하는 나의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우리 구역 지도자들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내가 속한 구역의 구역 식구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숨은 봉사자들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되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 방역진 의료진들 참 많은 수고를 감당하는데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과 복을 내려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가 자꾸만 엄중해지는 것 같아서 참 걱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꼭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치유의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